안녕하십니까, 랩피디입니다. 4월 7일 시스템반도체 파운드리 종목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단 증시 먼저 보자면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상승을 했습니다. 지금 외국인 투자자 위주로 좀 자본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좀 했는데요. 일단 둘 다 흐름은 좋게 진행이 되었습니다. 지금 뭔가 찝찝하게 올라가긴 합니다만 코스피가 꾸역꾸역 밀어 올리긴 하고요. 그래도 속 시원하게 올라가진 않습니다. 오늘 이제 심지어 기사 잠깐 보시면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9조 3천억이 나왔죠. 1Q가. 근데 2Q 영업이익은 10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반도체 견인을 해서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폰이익은 좀 줄 거라고 예상합니다. 그만큼 지금 시스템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가 수급이 불안하고 거기에 따라 증산을 하면서 삼성전자도 뭔가 이 반도체 가격 상승으로 인한 수혜를 받을 것이다. 거기에 따라 하위 업체들도 당연히 수혜를 받을 것이고 지금 반도체 증산을 위해서 공격적인 설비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분명히 반도체 시장에서는 지금 호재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. 오늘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다른 종목들이 좀 내렸습니다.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지금 오늘 이제 코로나19 시장이 다시 한번 불안해지면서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많이 올랐고요. 거기에 따라 코스닥 시장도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만 코로나19 관련된 진단키트 종목이라든지 바이오 종목들만 좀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 않았고, 일단 증시 이외에 좀 지표를 좀 보자면 나스닥 선물과 다우존스는 거의 부합 중이고요. 암호화폐는 56,000달러 그 정도고, 채권이 이제 미국 10년물이 1.65%로 지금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치를 보시면 이미 고점 부근에서 좀 벗어났고요. 채권 수익률은 어느 정도 좀 안정화가 되는 모습이죠. 그래서 1.6%까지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. 크게 걱정 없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외환도 원달러 많이 내렸고요. 근데 지금 증시가 뭔가 속 시원하게 오르지 않아서 답답하긴 합니다. 지금 반도체 종목들이 또 뭔가 제동이 좀 걸린 것 같아요. 일단은 SFA반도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8120원으로 50원 내려서 마무리를 했고요. 기어이 이제 21선 다시 한번 디디면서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21선 디디면서 내일은 좀 상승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다시 한번 내린다면 61선까지도 다시 한번 내릴 만한 자리다. 근데 지금 외국인이 좀 들어왔고요. 기관도 좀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SFA 반도체를 필두로 해서 좀 시스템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을 좀 했으면 합니다.
지금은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 파운드리 종목, 비메모리 반도체가 지금 계속 수요가 늘고 있는데 SFA반도체 주가는 계속 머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밑에보다는 좀 많이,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, 지금 다시 한번 저는 상승이 있을 걸로 봅니다. 월봉을 보았을 때는 5월봉선을 잘 지키면서 계속 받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애매하게 움직이긴 합니다만 분명히 수급이 붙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 날이 올 거고요. 시그네틱스도 마찬가지로 SFA 반도체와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21선 근처에서 또 이렇게 하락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N자로 올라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1500원 선부터 좀 탈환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외국인은 10만 주 정도 매수를 했고요. 시그네틱스 또 마찬가지 거래량이 좀 죽은 상태로 크게 움직임이 없는 상태입니다. 거래량 보시면 거의 죽어 있죠. 그래서 딱 내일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만한 모양인데 내일 장이 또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에이디칩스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세 개 모두 똑같은 패턴으로 내렸습니다. 그래서 1550원으로 마무리를 했고 에이디칩스도 다시 한번 좀 반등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지금 1600원 선을 오랫동안 넘지 못하고 계속 저항을 좀 받아왔는데요. 1600원 선 확실하게 내일은 좀 넘어갔으면 합니다. 이번 주, 내일 아니면 이번 주 아니라도요. 네. 그래서 최근에 좀 약세를 보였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흐름을 탔는데 이왕이면 이평선 딛고 좀 반등을 했으면 합니다. 투자자는 외국인이 7만 주 정도 매도했고요. 크게 의미 없습니다. 그 다음은 아이에이고요. 아이에이도 마찬가지죠. 거래 죽이면서 다 똑같습니다. 점진적으로 이제 거래를 죽이면서 진행이 되었고요. 기어이 이제 이평선, 닿을 수 있는 이평선까지 모두 지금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내일이 좀 turnaround 각인데요. 내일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수 있을 자리이긴 한데 일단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에이. 아이에이도 지금 반등이 필요한 시점입니다. 그래서 거래는 890만 주로 크게 많이 줄어들진 않았다라고 느끼시겠지만 상대적으로 보았을 때는요, 890만 주도 지금 아이에이 입장에서는 작고요. 그 다음에 이평선들이 이제 다시 한번 정배열을 위해서 위로 좀 꺾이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투자자는 기관이 좀 많이 매수를 하고 이 기관은 이제 오늘 조금 6,600주 정도 매도했는데요. 보험이 이제 3일 연속 좀 많이 매수했다가 이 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외국인은 다시 한번 상승 전환했고요. 아이에이도 다시 한번 시세 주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러셀을 제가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쉽게도 음봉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5일선을 깨고 좀 하락을 했는데요. 저는 이제 이 상승 장악형 차트를 예상을 하고, 이미 이 박스권 5,700원 선에서 5,800원 선을 돌파를 해서 요 양봉, 요때 양봉에서 한번 진입을 노려봤습니다. 그리고 다른 종목을 들어갔다가 다시 봤는데 요 음봉이 좀 기분이 나빴는데 그 근처에서 계속 주가를 유지를 시켜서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입을 했던 거고요. 지금은 조금 아쉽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내일 만약에 양봉이 좀 나와서 이 정도 회복을 한다면 쭉쭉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 법한 자리인 것 같고요. 만약에 좀 더 떨어진다 하면 21선을 올라올 때까지 잠깐 조정을 좀 받을 것 같네요. 그래서 5,700원 선까지만 좀 지켜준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투자자는 외국인이 10만 주 정도 매수했고요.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는데 투신 매물로 인해서 러셀이 좀 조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. 크게 의미는 없고 얘도 이제 거래량이 꽤 많이 죽었기 때문에 내일 한번 힘을 좀 줄 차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보고 오늘 뭐 크게 소식은 없고요. 지금 5개 종목 모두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는 듯 한데요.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위쪽에서 상승을 한 뒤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지선 아래에 두고 지금 각자 자리에서 잘 버티고 있으니까요. 지금 거래량이 죽은 상태로 오늘 하락이 나온 거기 때문에 크게 오늘 하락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지선을 지켜왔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좀 상승이 나오길 기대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